하필 이삿날 비가 오네요.
비 오는 날 이사하면 잘 산다잖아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비가 와서 그런가? 으스스하네. 뭐야, 잘못 들었나? 누구야? 뭐야, 기분 나쁘게.
새로 이사 왔나 봐?
경비 아저씨? 아, 깜짝 놀랐잖아요. 예, 404호에 이사 왔어요.
404호. 잘 한번 살아봐요.
사람 좀 살아보라니. 덕담이야, 저주야, 뭐야?
아, 산 사람은 오랜만이네. <laughs>
요즘 부쩍 피곤한가 봐. 안색도 어둡고 눈도 퀭한 게 어디 아파?
아니, 아픈 건 아니고 이사한 뒤로 통 잠을 못 자서요. 소리 때문에.
아, 층간소음?
그게 층간소음이 아니라 이상한데요. 무슨 소리야? 아, 꿈이구나. 아,
그거 쥐 같은데. 이사한 곳이 구축 아파트라고 했지?
예, 30년 됐어요.
에이, 원래 오래된 곳은 쥐가 많거든.
깨끗한데요? 동물 배설물도 전혀 없는 게 관리가 아주 잘 된 곳이에요.
그럴 리가 없는데? 계속 벽 사이에서 소리가 들리는데.
이사한 집에서 정체불명의 소음에 시달리는 리타오.
그러고 보니 이웃 사람은커녕 옆집 사람 한번 본 적이 없네. 이상하다. 분명 404호 우리 집만 비어있다 했는데.
거기 사람 없어.
아, 403호에 아무도 안 살아요?
살긴 살지. 아주 험한 것이.
예?
내가 잘 한번 살아보라고 했잖아. 응?
그거 범죄자 아니야?
범죄자요?
그래, 뭐 납치범이나 살인범, 뭐 그런 범죄자가 사는 거 아니겠냐고.
예?
아, 그리고 매일 밤 난다는 소리도 말이야.
누가 들을 리가 없잖아.
뭐야. 정말 선배 말이 맞는 건가? 에이, 아닐 거야. 옆집에서 살인 나고 있는데 모르고 있으면 안 되잖아. 조용히 확인만 하고 오자.
저러면 살기 힘들어질 텐데.
심지어 경비원도 리타오에게 뭔가를 숨기는 듯 했는데요.
조심 좀 해. 이미 죽었다고 함부로 하는 거야?
죽은 사람? 이미 죽인 거야?
아이씨, 어떡하지? 유골이.
캐리어에 시신을 담아서 나온 게 분명하다니까요. 근데 제가 지켜보고 있는 걸 눈치챈 것 같아요. 저 이사 온 지 한 달이 넘었는데 아파트 주민을 본 적이 없어요. 설마 다들 죽은 거 아닐까요?
야, 지금 이러고 있을 때야? 바로 신고를 했어야지 그럼.
안 그래도 어제 신고해봤는데 아무것도 막 발견된 게 없대요.
정신 똑바로 차려. 이상한 낌새 느껴지면 바로 신고하고.
잠들면 안 돼. 날 노릴지도 몰라. 정신 차려, 리타오.
누구세요?
배고파. 밥 줘.
뭐라고요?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환자분, 정신이 드세요?
리타오, 괜찮아?
어떻게 된 거예요?
자네 기절했어. 기억 안 나?
살려주세요! 저희 집에 누가? 영정사진? 유골함이 왜 여기 있어? 살려주세요!
뜻밖에도 아파트 내부에 놓여있는 영정사진들. 대체 이 아파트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영정사진에 유골함 같은 게 있었어요. 제가 잘못 본 거 아니죠?
잘못 본 거 아니야. 자네가 본 게 맞네. 우리 아파트는 망자 아파트야.
망자 아파트요?
내 동생.
묘지값이 이렇게나 비싸요? 납골당도?
이거 웬만한 아파트 한 채 값인데요.
네, 관리비, 유지비 부담이 크다 보니 요즘은 망자 아파트를 많이들 선호하세요.
망자 아파트? 그게 뭔데요?
네, 여기.
아, 형. 묘지보다 좋은데? 제사 지내기에도 수월하고.
그러게. 근데 불법이라니까 걸리지 않게 조심해야 돼.
에이, 아, 무슨 그런 걱정이야. 아, 이 아파트 산 사람보다 죽은 사람이 더 많다는데.
그렇습니다. 리타오가 이사온 아파트는 비싼 묘지 대신 유골함을 안치하기 위해 사용되는 망자 아파트였는데요.
또 속아서 들어왔군. 이웃들이 전부 망자인 거라면 충격이 클 텐데. 에이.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유골이 다 쏟아졌는데.
내가 수습할 테니까 너 먼저 올라가. 내일 출근한다며.
아, 형 미안해.
뭐지? 저 밖에 누가 있나 본데?
설마 단속은 아니겠지?
유족들은 제사를 지낼 때만 유골이 안치된 이곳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기가 허한 사람들은 헛것을 보거나 환청을 듣기도 한다지. 아이, 그러게 집이 쌌으면 의심을 했었어야지. 에이.
아니, 말을 해주셨어야죠. 이 아파트에 귀신만 산다는 거잖아요. 뭐 있어요? 뭐야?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